아무튼
좀 느낌이 많이 다른데?
저희 리신님 좀 피가 좀 이상한데?
네?
<laughs> 왜 반피 깎여 있어?
아니요? 전혀요. <laughs> 기분 탓이에요?
리신 좀 하세요?
당연하죠.
저 모원인데 이거.
저 진에어 했을 때 리신만 했어요.
이야.
아, 정글러셨구나.
이야.
아. <laughs> 삼성, 와, 앰비션을 밀어내시고 정글러셨구나.
와.
<laughs> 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지?
<laughs> Bottom 가면 따겠는데?
우리 mana가 없네. <laughs> 얘네 힐 없어요. 소라카 플래시는 없나?
아, 오케이.
플래시는 있나?
오케이.
너무 센. 아, 누가 키웠지?
정글일걸요 아마? 미드 안 오면 던짐.
가요. 바로 왔어요.
티모가 감.
가요, 저. 바로 가요.
킬각 계산 잘하죠, 이제. 홈 돌아왔습니다.
저 왔어요?
네.
지금 스턴. 지금 바로 그냥.
스턴 뺐어요?
싸움 이길 거 했는데.
오케이, W 뺨. 빠지면서.
어? 들어가도 돼. 아, 저거를! Nice.
갔고요.
QQ로 이거 타가지고
아니, 난 그렇게 빠지지 않아.
차. <laughs> 나이스. 좋았고요. 어! 어!
나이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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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나 미드 킬 척해야 됐네.
요.
망했다.
별거 아니야? 끼읒. 음파!
너무 많이 차는데?
아, 음파. 아니! 아니!
아니, 절 뭘로 보시고.
님 그거 못, 아! 미니언!
기다리세요. 아직 큰 그림이에요. 진정하세요.
제발 이거 방어라도 타, 제발. 아, 제발 싸울 생각하지 말고 방어 타고 제발 도망, 제발 부탁, 그래, 제발.
아이고.
부탁이야.
아니, 훈수 두지 마. 난 나만의 플레이를 할 거야.
부탁이야, 친구야. 아니, 너 혼수 둬야 돼, 너.
아니?
끼읒.
아, 이거 왜 티모가.
티모 버려도 됨. 쓸모없음. 괜찮.
<laughs> 쓸모있는 사람 되고 싶어.
저는요? 다리우스 왜 이렇게 빨라?
고스트, 고스트.
유채화.
미쳤나봐, 얘. 도망을 못 가는데, 얘한테?
뭔데, 얘? 뭐, 얘 언제 왔어? 아, 진짜.
<laughs> 아, 방금.
이거 내가 보기에 진 이유 중에 하나가 리신이 음파. 진짜.
아, 빡게 만다. 잘 봐.
진짜 내가 보기에 리신도 사람, 리신 사람 아닌 거.
아, 미니언 무빙 봐. 지리네.
말넘심.
근데 너무 세.
말만 해줘. 말만 해. 누구 따줄까?
캥.
블루? 없네.
그냥 리신 리포트하고 게임 끝내죠.
그냥 인섹킥. 야, 잠깐만.
차, 차, 그냥 차. 제발 그냥 차. 어? 어?
어? 어? 어? 어?
별거 아니에요. 놀라지 마세요.
오.
제발 방어각 좀요.
아.
감사합니다.
다 죽죠 이러면?
같이 갔죠?
방어각 주다가 다 죽죠?
아.
내가 좋은 거 아니까 괜찮아.
어. 어.
Q. 못 잡아 그래도?
어.
어?
아.
쟤 못 맞췄다 저거.
한 명씩 들어와. 천천히.
<laughs> 소락.
상대해주지.
<laughs> 아, 오늘 너무 웃긴다. 진짜.
진짜.
너무 재밌다. <laughs>
그냥 이거 정글 차이 쌉심한데 그냥 끝내죠?
아, 뭐래.
저 이거 날라가는데? <laughs>
그러네. 잠깐만요. 머포는 먹어야 돼서. 아, 못 먹음.
밑에도 머포 있는데? <laughs>
<laughs>
뭐 두 개나 있는데?
그러네.
밀렸는데 이미? <laughs>
아니야. 어쩔 수 없지. 이거 제 라인이에요. 네.
먹어보세요.
티모 시프트랑 3 눌러보셈. 뭐 안 하나?
어? 뭐지, 이거? 엉덩이를 흔드는데?
귀여워.
컨트롤 3은? 아무것도 안 함?
뭐 하지 않아요, 지금?
Alt 3, Alt 3 해보셈.
뭔가?
Alt 3. 아무것도 안, 그냥 3 눌러보셈 그럼.
뭐지? 안 하는데?
F 눌러보셈.
아, 제. <laughs>
<laughs> 까비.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이거 의식의 흐름으로 한번 누를만 했는데 까비.
어허.
아, 잘 낚았는데.
아, 이렇게 빌드업이 오래 걸려? 나 사랑 나는 <laughs>
내가 볼 때 이거 소라카랑 1대1 해도 져. 우리 팀.
나 진짜 기가 막히게 걸러간다.
소라카 안 죽어. 오케이, 나도 간다. 기다려봐. 나 인섹킥 20초. 어?
순, 뺨, 이득.
잡았어.
내가,
오.
아, 나 이렐리아 킬딸.
쏠킬인데? <laughs>
솔킬인데 킬딸이야. <laughs>
안돼! 럭스! 럭스!
어?
응?
아니, 할만해.
어?
1대1 교환이야.
2대 이제 극교환 아니겠는데?
제발 게임 빨리 끝내주세요. 다 잡고.
할만한데?
할만해? 어? 이걸 이겨?
나야.
뭔가 게임 아무 생각 없이 하다 보니까 템이 많이 떴네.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하셨다고요?
네.
에이,
뭐요?
그러면 이거는
이거.
이거는 원딜 탓이 아닌가.
원딜 탓이 아닌가.
끼읒. 아, 아깝다. 스턴 걸고 잡을라 했는데 저거. 진이 생각보다 딜을 너무 잘 넣는데? 아, 근데 트위치.
오!
아니, 트위치
괜찮아?
이렇게 너무 얍삽하게 하잖아.
<laughs> 먹었어? <laughs> 미니언 먹은 거 실화야?
아직 괜찮아. 어.
너무 세, 리신.
할만해.
블루 살아있어, 블루 살아있어. 아!
아,
소라카, 소라카. <laughs>
구라구연? <laughs> 잘 가시구연?
개웃기네 진짜.
아, 너무 재밌다.
그걸 블루에다 음파를 날리네.
나 그 블루가 없네.
헤이.
아, 나 mana가 없는데.
이거 poking하면 될 것 같은데? 계속?
오히려 쟤네가 장로인데.
압박할 수 있음 이거.
음.
마나 없어서 집 갔다 와도 되나요?
네, 집 갔다 오시는 김에.
안감경.
아, 이거 승환 걸었어야 되는데.
개세죠? 집 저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가?
오.
나이스.
그 원래 게임 더럽게 하네, 게임 족같이 하네, 게임 비겁하게 하네, 막 이게 다 잘한다는 뜻임 진짜로. 장난 아니고 그게 다 잘한다는 뜻이거든요. 막 상대팀이 막 게임 진짜 개더럽게 하네 이러면 잘한다는 뜻임.
빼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세다. 진. 와우 어우 어우 진 어우 데미지 어우.
아, 뚝배기 미쳤다.
끼읒. 끝났네 게임.
오, 이럴 수가.
휴, 이거 이겼네. 빨리 빨리 복수해 티모.
아,
채팅으로 복수해.
뭐 양심상
안돼, 티모 1kill 못해서 별풍선 100개 못 받았어.
아! 아! 야, 100킬이 나왔는데 나 빵킬이야?
저는 칭찬 안 주셔도 돼요.
<laughs> 아니 어떻게 티모 빵kill이야?
아니, <laughs> 킬이 100킬 나왔는데 나 빵킬이야.
아 이게 자추가 안 되네. 아, 나 개 잘했는데 자추 안 되네. 아, 나.